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37회차 배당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9번 K리그2 부산 아이파크 대 대전 하나 시티즌 경기입니다. 비가 오는 것 때문에 야구는 우천으로 모두 다 취소가 된 것 같아요. 먼저 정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18, 295, 285 배당을 받았어요. 228 보면은 510 핸승 배당은 없는 배당이죠. 핸승 배당 없어 보이고 147, 147 봤을 때는 147, 213 일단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승무 사이드로 보여지는데 승무 사이드보다도 일반 승보다 무승부에 조금 더 가까운 배당이 되겠습니다. 무승부냐 햄무냐의 차이로 보여집니다. 계산을 해보면 2.97이고요. 2.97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3.68이 되겠죠. 여기는 3의 갭이 있고 여기는 2의 갭이 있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 무승부에 조금 더 가깝지 않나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무승부 안전하게는 프렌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22번 K리그2 안산 그리너스 대 FC 안양 경기입니다. 먼저 176, 305, 395 배당을 받았고요. 일단은 21 법칙에 보면은 승무 배당으로 보여지고요. 일반 배당으로 봤을 때는 핸디 배당 자체가 접점이 없어요. 배당 접점이 없고, 뭐 예를 들어서 현재 뭐 프렌에 177 배당이 있기 때문에 현재 배당으로서는 무승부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이고요. 그리고 일반 배당이나 핸디 배당이 떨어진다면 아무래도 여기다 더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근데 제 예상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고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고 이렇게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안양이 1.84나 뭐 요 정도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이렇게 핸디 배당은 이렇게 떨어진다면은 1.88이라든지 뭐 바뀔 수가 있겠죠. 배당이 떨어지고. 그래서 요 경기는 배당 변화 추이를 보고 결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배당으로 봤을 때는 무승부, 핸디 프렌, 언더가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예상 스코어는 1대1 또는 0대 0입니다.
네, 다음 경기 25번 프리미어리그 풀럼 대 번리 경기입니다. 2배당하고 3.1배당, 3.05배당을 받았어요. 테이블은 이렇게 묶어볼 수가 있고 또 이렇게 같은 구간대로 묶어볼 수가 있겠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25의 갭이 있고 여기는 10의 갭이 있어요. 그리고 3.05, 3배당 이렇게 봤을 때는 지금 무배당이 더 낮으면은 무배당으로 가겠지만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역배가 보여지는 배당인데 일단 어긋나죠. 맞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햄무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언오바 159, 192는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159, 192. 자, 159, 192 역배 축구라고 나와 있네요. 오버가 예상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승부보다도 일반승, 햄무, 오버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2대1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28번 라리가 베티스 대 그라나다 경기입니다. 1.61에 345, 420 이렇게 배당을 받았죠. 요거는 쉽죠. 무죠. 그냥 풀앤 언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주중 경기는 지금 경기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경기가 하나, 둘, 셋, 네 경기, 네, 네 경기밖에 없나요? 네, 네 경기밖에 없는데 네 경기 조합 잘 하셔갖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버튼 눌러주시고 배당이 변하는 거에 있어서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십을 잘 활용하셔서 저희 멤버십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멤버십 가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